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엔지니어 악동에어컨이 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죠. 오늘 같은 날은 야외 촬영이죠. 더운데 바람도 선선하고. 네?
음.
자, 오늘은 여기 문산강고속도로 끝자락에 있는 그 고양휴게소 왔어요. 한 달 전에 그 제 봉츠 리뷰를 그냥 앞에만 조금 보여주다가 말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악플들이 장난 아니었어요.
<laughs>
이게 뭐냐, 본듯 만든 보려고 이어폰까지 꼈는데. 봉츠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외관 wrapping입니다. 앞면, 측면, 윗면 이렇게만 해가지고 140 줬습니다. 140. 햇빛이 딱 쐈다. 은색깔로 싹 바뀌면서 햇빛을 좀 막아줘.
음.
안에서는 굉장히 밝은데 밖에서는 좀 어두운다는 느낌이 있어.
네.
악동에어컨은 불법을 저지르지 않은 선에서 이런 작업들을 다 했기 때문에 뒷면을 하려면은 탑을 다 빼야 돼요. 그래서 일이 좀 커져가지고 여기는 못했습니다.
아, 여기는 네.
wrapping을 하려고 했던 첫 번째 이유는 노래지잖아, 차가.
네.
저기 봐봐, 흰색 우리 다른 사장님 차 보면은 노래지고 빗물 때문에 탁해지고 그 다음에 관리가 안 돼.
맞아요. 예.
여기에 막 이렇게 막 포스터 막 이런 스티커 너무 싫어. 다 띄워버리고 멋지게. 앞면 보면은 잘 발랐잖아 진짜.
아.
기아 마크가 또 바뀌었어요.
확실히 형 옛날 거는 막 촌스럽더라고요.
확실히.
지금은 예.
그래 진짜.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
예.
근데 이제 일하러 가면은 이게 딱 횡단보도 섰어.
네.
여자하고 남자하고 딱 지나가는데 여자가 먼저 딱 내 차를 보면서 우와, 입 모양을 봤어. 멋지다.
그 입모양이 맞았나요, 형님?
<laughs> 색깔이 이렇게 앞만, 그 뒤 안 보고 앞만 딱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그냥 SUV 같은 차 앞에 같지 않냐?
<laughs> 네.
어?
앞에만 볼 때 딱 그런 것 같아요, 형님.
어. 그리고 문도 많이 이뻐졌고 그냥 전체적으로 색깔이 너무 잘 맞아. 그래서 너무 만족하고 타고 다닐 때마다 내 차는 최고다 라는 그 자부심, 그 자기만족으로 타고 다니지.
네.
너가 봤을 때는 어때?
근데 진짜로 이러면 트럭 아끼고 타죠, 형님.
그러니까 이거를 인터넷으로 굉장히 네이버 말고 크롬에서 엄청 찾아봤어.
네.
구글링 해가지고 람보르기니는 어떤 wrapping을 하나. 진짜 그래서 이거 람보르기니에서 쓰는 wrapping지야.
<laughs>
바르면서 와, 이거 이제 자기네들 주력 색깔 되겠다 하셨어.
네. 뭐 스티커 붙이는 거 싫어하시는데 왜?
왜 그런지 아냐? 이거 네 동생이 여기다 사다리 세워놨다가 사다리 쓰러지는 바람에 여기가 손톱만큼 까졌어.
<laughs> 야, 형 그날 엄청 화나셨겠어요, 진짜.
아, 솔직히 화는 안 났어.
<laughs>
왜냐면 너무 황당했고 너무 당황한 나머지 화가 안 나고 웃음만 나더라고.
네. <laughs> 아.
이제 여기 부직포로 타고 내리면서 이게 발로 치더라고. 이거 재단이 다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온 거야. 그래서 내가 바른 거야. 내가 이렇게 재단은 못하지.
아.
근데 다리도 길지도 않은 것들이 꾹 내리다가 여길 치더라고.
<laughs>
어? 근데 왜냐면은 주차장 같은 데는 문 이렇게 활짝 못 열잖아. 한 요 정도 열고 내리니까는 어쩔 수 없이 나도 다.
그쵸.
근데 부직포 해놓으니까는 괜찮아. 자, 실내입니다. 실내. 여기 보면은 순정으로 후방 카메라예요. 그러니까 상시야, 상시.
상시로, 아.
내 핸드폰, 그 업무용 핸드폰 거치대. 이게 백미러 전용 거치대거든? 이게 이런 데다가 안 붙여도 이렇게 고정해 놓으니까 좋더라고. 약간 개조를 했어. 원래는 이게 무선 충전기가 아니거든? 근데 무선 충전기를 여기다 껴가지고 기존에 있는 건 빼고 무선 충전기를 빼서 여기다 낀 거야.
네. 요즘 형 개조하시는 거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형님.
<laughs> 너도 개조하고 싶은데?
청소기도 개조하시고 형님.
<laughs> 충전선. 충전선은 여기서 이제 끌어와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작업으로 해가지고 여기 뜯어서 내가 이제 일로 선을 넣은 거지.
네.
3m짜리 사가지고.
아.
좀 튼튼한 거 넣어서. 2022년 봉고 보면은, 얘네들 다이얼로 다 돼 있고, 얘네들은 블루투스 이제 오디오인데 그냥 뭐 들어줄만 해.
네. 네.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있고, 이거 제어 있고, 충돌할 것 같다 하면은 띠디디디디 울리기도 하고, 그 다음 차선 변경할 때 깜빡이 안 켜고 그냥 옆으로 가면은 소리 나고, 뭐 그런 거고, 뭐 요거는 기어봉 똑같고,
이탈 방지. 네. 아, 아. 요게 형 풀옵션이에요? 아니면? 네.
옵션 뭐 그런 게 없어. 그냥 이게 그냥 하나야.
아,
그리고 요거 내 야심작 요거.
요건 괜찮더라고. 선정리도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따로 산 건데, 이게 이제 충전할 수 있는 선을 이제 여기다 낀 거야.
네. 아, 그쪽에 있구나.
그런데 여기에는 아이폰 충전기, 이렇게 아이폰 충전기 있고, 그 다음에 땡기면은 들어가.
아, 네.
그 다음에 땡기면은 이렇게 고정되고, 얘는 A 타입, 그 다음에 C 타입.
음, 음,
선 정리를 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넣으면 또 들어가니까 통풍 시트가 돼. 그 다음에 히트 시트도 되고, 그 다음에 핸들 열선도 돼. 죽이지? 그 다음에 이거 사이드 미러 요거 열선 되고, 사이드 미러 접이식도 되고, 접혀.
어, 어,
근데 이게 자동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제 옛날에는 봉고가 이거 뚜껑이 없었어. 근데 이제는 뚜껑이 있단 말이지.
어, 맞네요, 형님. 맞아요. 뚜껑 없었네요. 맞아요.
나는 나름 진짜 만족해. 진짜 너무 괜찮아. 내가 이 차 쇼바를 다 바꿨잖아.
예.
근데 쇼바도 하드, 뭐 소프트, 노멀 이렇게 바꿀 수 있거든? 지금 내가 방지턱 세게 넘은 거야.
어, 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때?
이게 제 거는 퉁퉁 튀거든요?
근데 얘는 먹지 좀.
예, 좀 이게 한번 딱 하고, 예, 그러네요, 형님.
바로 그러니까 돌아오는 게 빠르대.
아,
코너에서도 내가 세게 돌아볼게.
어,
뭔가 좀 밸런스를 잡아주지. 이게 그 유식한 말로 그 뭐라 그래야 돼?
네.
아이씨, 까먹었다. <laughs> 무식해서 까먹었다. <laughs> 아, 그 뭐지? 롤링? 롤링.
롤링이에요? 그게 잡아준다는 게, 아, 그죠, 롤링, 아,
롤리는 그 가수 그 노래고, 롤링. 그 서스펜서가 왼쪽 오른쪽이 이렇게 같은 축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아무래도 승차감이 좋진 않대.
네.
타이어를 좋은 걸 달면은 승차감은 확실히 더 좋아져. 이거는 확실히 느낀 게, 내가 사기를 당했어.
아,
타이어 가게에서. <laughs> 정말 튼튼한 타이어래. 근데 진짜 튼튼한 거야, 옆에랑.
예,
엄청 힘든 거야, 운전할 때. 자갈밭에 조금만 자갈이 있는데도 막 통통통통 튀면서.
네. 아,
근데 그러다가 타이어를 이제 다 돼가지고 바꿀 때가 돼가지고 미쉐린으로 바꿨어.
네.
근데 그 사장님이 그러더라고. 다른 데인데 옆에가 되게 소프트하고 끝에는 이제 하드하대.
네.
그래가지고 아마 승차감 굉장히 좋아질 거래.
네. 아.
난 타이어가 뭔 상관이야 했어.
네.
아니야. 진짜 확실히 달라진 거야.
타이어만 좋은 거 껴도, 아.
나만 느끼는 게 아니라 그때 그 김 실장님도 느꼈었어. 타이어는 나는 이제 미쉐린으로 전부 다 앞에 롤링을 좀 더 많이 잡아볼 거야. 내 목표는 그냥 내 카니발 정도의 승차감.
<laughs> 가능할까요, 형님?
아, 근데 지금도 근사치까지 도달했어.
진짜로? 그 정도로?
오히려 롤링은 얘가 더 좋아.
어. 네.
왜냐면 내가 서스펜스에 지금 180만 원을 꼬라박았거든.
<laughs>
아니, 저기 뭐야, 쇼바에. 근데 이제 조금 있다가 그 아직 그 자재가 준비가 안 됐다라고 해가지고 또 여름이어서 또 못 갔는데 그 stabilizer인가?
네.
있어. 뭐 봉대 같은 거.
네. 네.
그거를 이제 밑에다 이렇게 두 개를 박는 거야.
네.
그러면은 얘가 또 롤링을 더 잡아준대. 롤링을 왜 잡아주냐면 피로감을 줄여주거든.
네.
운전할 때.
아.
얘가 이렇게 쏠리잖아, 살짝.
예.
운전할 때 진짜 피로도가 적어. 좀 있다가 이제 외곽 올라갈 건데 안전벨트 맸지?
네. 전복되는 건 아니죠, 형님?
<laughs>
<laughs> 이번 연도부터 오토를 처음 타봤거든요, 트럭을요, 형님?
맞아. <laughs> 맞아.
야, 형, 오토가 이렇게 편한 줄 몰랐어요, 진짜로. <laughs> 아.
스틱은 재밌긴 재밌어, 가끔 타면. 이 기아 들어가는 맛이 또 있다고.
<laughs> 막히면 이게, 아.
그렇잖아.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런 분들도 있잖아.
예.
트럭 하시는 분들이 막히면은 차라리 한숨 자다 가는 게 낫다고.
네. 아, 그게 답인 것 같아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진짜로. 오토를 타도 편하긴 한데, 아까 방지턱이나 넘을 때는 확실히 이게 퉁퉁 튀는 게 많으니까, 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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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틱에서는 그게 조금 엔진 브레이크 쓰다 보면은 불편하긴 해도 빨리 그 엔진 브레이크 잡고 기아 변속했다가 다시 기아 변속하고 가속을 내는 데는 빨라.
예. 그쵸, 형님.
어때? 지금 60, 55까지 갔거든?
아니, 근데 확실히 코너 도는 게 느낌이, 예.
잡지? 보통 옛날 차라면은 분명히 내 쪽으로 이렇게 쏠렸을 거야.
네. 쏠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를 잡아줘. 아, 이제 끼어든다. 80에서 끼어들게.
아, 확실히, 형님, 이게 없네요. 네. 아, 확실히 이게, 예.
금방 돌아오지. 시속 80, 60으로 줄였어. 어때?
확실히 형 커브감이 이게, 네, 확실히 이게
안 죽지?
잡아주긴 하네요, 진짜로.
지금 정도는 브레이크 잡아줘야 돼.
예.
나 브레이크 안 잡고 있어.
전 잡아야 되거든요, 제 거는요.
그지?
예.
무조건 브레이크 잡아야 돼.
예.
왜냐면 힘이 실리고 밀리니까. 근데 괜찮아.
제가 형님 거 한 1분인가 타봤는데 딱 그때 딱 확 느꼈던 건, 와, 핸들 진짜 가볍다.
핸들.
네, 맞아요, 형님.
봉고가 핸들은 정말 가볍습니다, 여러분.
네, 진짜 가볍다.